빨리 풀어줄게. 얘로 나눈 나머지를 각각 R1, R2라고 했어. 얘로 나눌 때 나머지를 우리는 PA라고 부르지. 그걸 R1이라고 한대. 그 다음에 얘로 나눈 나머지는 P-A지. 이걸 R2라고 한대. 그랬더니 둘을 더하면 8이 된대. 그러면 빠르게 해보는 거야. 먼저 PA는 이 식에다 A를 대입한 걸로 A의 세제곱, A제곱 플러스 2야. 그 다음에 R2는 뭐냐면 얘야, 얘. 그러면 정리만 잘 해놓으면 되거든. 마이너스 A의 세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2야. 얘 둘을 더한 게 8이래. 그러면 여기 사라지고 2A제곱 플러스 4가 8이 돼. 그럼 2A 제곱은 뭐 4가 되고 A제곱은 2가 되겠지. 그러면 A는, A제곱이 중요한 거네. 여기 보니까 알겠네. 알고 보니까 A제곱 2인데 2래 이게. x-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 그러면 얘는 우리는 결국 P2를 구하라는 의미처럼 되거든. P2는 여기다 2만 대입하면 정답이 나온다는 소리야. 그래서 8 플러스 4 플러스 2니까 정답은 이렇게 14가 되는 거야. 쉽지? 정리만 잘해봐. 그 다음에 9번은 얘를 얘로 나눈 나머지는 x에다 얼마 대입한 거야? 1을 대입한 거야. 1을. 그럼 써놔야지. A, 어우, 잘 써놨네 여기. A1 플러스 B1이 4다. 두 번째, 얘를 1로 나눈 나머지 x-1로 나눈 나머지가 28이래. 또 A1의 세제곱 플러스 B1의 세제곱이 28이래. 그리고 우리가 구해야 될 건 이거를 x-1로 나눈 나머지인 A1, B1이거든. 나는 이걸 구해야 되는 거야 지금. 이걸 구하자라는 걸 머릿속에 각인해 놓고 치환을 하는 게 효율적이겠지. 선생님 같으면 얘를 small a로 얘를 small b라고 치환을 해보고 식을 다시 적을게. 이게 4고 이건 a세제곱, b세제곱은 28이다지. 그럼 여기서 떠올릴 수 있는 곱셈 공식이 하나 있었지. 이걸 꼭 써. 빨리 써놓고 하는 거야. 지금 여기 비슷한 걸 쓰질 않았구나. 이거 한 번만 써보면 되는데. 요렇게. 이게 잘 나오지? 그러면 얘가 28이야 지금. 얘는 4니까 64가 되겠고 마이너스 3ab 곱하기 4래, 4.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12ab인데 이쪽으로 이항하고 64 마이너스 28이라고 적어볼게. 그러면 12ab는 얼마야? 36이 되지? 그럼 ab는 얼마? 3. 그런데 나 뭐 구하려고 했던 거야? 이거 구하려고 했던 거거든. 즉 선생님이 이걸 A로 이걸 B라고 치환했으니까 AB를 구하려고 했었거든. 그래서 3이라고 말해주면 되는 거야, 답을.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나머지 정리를 몇 번만 잘 써주면 될 것 같긴 한데 이걸로 1차식으로 나온 나머지는 4래. 근데 요런 나머지는 x에다 얼마 대입하는 거야? 1을 대입하는 거야, 1을. 그럼 P, P, 0은 4다라는 걸 적을 수 있고, 두 번째 건 얘로 나누어 떨어진대. 그냥 써. 나머지 정리를 모르겠으면 이렇게. 2차식 이상은 나머지 정리를 써봐야 돼. 그 다음에 나머지 1차식 적었지. 그리고 우리가 구해야 될 건 px를 x-2로 나온 나머지를 구하래. 즉 p2를 구하라는 소리야. 자, 우리가 해야 될 작업은 먼저 1을 대입해서 나머지를 찾는 거지. 1을 대입해보자. 그러면 p1은 여기 다 사라지고 a 플러스 b인데 그 값은 얼마지? 모르겠네. 그럼 결국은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이거는 얘를 2차식이라고 했거든. 그리고 나누어 떨어진다는 멘트도 있어. 그러면 이런 문제들은 빠르게 지우고 나머지 정리를 인수정리로 이제 전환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XPX는 분명히 얘가 2차고 거기에 1차식이 또 곱해지니까 이쪽에 올 식은 3차식이야. 그냥 3차식. 게다가 나누어 떨어지니까 얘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대. 그러면 이건 2차식이니까 여기에 올 식은 1차식이 돼야만 한다라는 소리지. 1차식. 어떤 식? Ax 플러스 b라고 적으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P0을 줬기 때문에 뭐 0을 빨리 대입해 보고 싶긴 한데 0을 대입해 보자. 먼저 x에다가 0을 대입해 보면 여긴 0이 되고 오른쪽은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b가 되니까 4b지, 4b. 그럼 b가 0인 거야, b가. 그러면 이 식은 다시 어떻게 돼버려? B가 0이니까 ax, x-1, x-4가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는 x를 하나 없앨 수 있잖아요. 이렇게. 다시 한 번만 써야 돼, 이렇게. 그럼 px는 a, x-1, x-4가 돼. 그럼 다시 써. P0이 뭐냐면 P0은 얼마야?
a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4니까 4a지. 그걸 4라고 했어. 그러면 a는 1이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이 식은 px는 a가 1이니까 그냥 x-1, x-4가 되겠지. p2는 뭐야? 여기다 2를 집어넣은 거지. 그럼 2 대입해 보면 1 곱하기 얼마야? 마이너스 2니까 정답 마이너스 2를 찾을 수 있는 거야. 자, 보통 선생님이 이런 말 했었지. 나머지 정리해서 이렇게 차수를 주면 꼭 몫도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고 이런 걸 줬으니까 여기에다 0을 대입해 볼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아까 b가 얼마란 걸 찾았어. 0이란 걸 찾아서 얘를 지우고 나니까 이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됐고, 여기는 x를 하나를 지울 수가 있었고 px가 이렇게 됐었지. 이렇게. 그러면 다시 한번 이걸 대입해서 a를 찾아냈어. 1이라고. 그래서 px를 확정하고 우리가 원하는 정답 p2를 구할 수 있다는 거야. 다시 한번 복습해봐.